자, 전체 집합은 1, 2, 3, 4, 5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때 두 부분 집합 A, B에 대해서 A 교집합, A 차집합 B가 다시 A가 됐습니다. 자, 이 조건 보면 A와 A 차집합 B를 교집합했더니 이게 A가 됐다. 자, 이 말을 좀 일반적으로 생각해보면 P 집합에서 Q 집합을 교집합했더니 이게 다시 P가 나왔다 라는 얘기는 P가 Q에 포함되어 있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A가 A 차집합 B에 포함되어 있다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 A 차집합 B는 A에서 A 교집합 B를 뺀 집합입니다. 네, A에서 A 교집합 B를 뺐는데 다시 A가 포함되어 있다? 이 말을 잘 생각해보면 A 교집합 B가 공집합이 되어야 한다는 걸 알 수 있죠. 이 A 집합에서 A 교집합 B가 만약에 공집합이 아니다. 그러면 A의 원소 적어도 한 개 이상을 뺄 텐데, 그러면 이때 A가 A 차집합 B에 포함될 수는 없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A 교집합 B가 공집합이 되어야 합니다. 자, 그러면 A와 B가 겹친 부분이 없다. 그런데 조건 두 번째 거 보면 A와 B 합집합이 전체 집합이다. 그러면 A가 1, 4, 5를 가지고 있다라는 얘기는 나머지는 전부 B가 가지고 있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겹친 부분은 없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B의 원소는 2와 3이 되겠네요. 따라서 모든 원소의 합은 5가 정답이 됩니다.